사실 원량초등학교까지 거리가 멀어서 조금 힘들지 않을까 싶었는데 아이들이 너무 집중도 있게 재밌어하고 흥미로운 모습을 보니까 저도 괜히 뿌듯해지더라고요. 그래서 이런 3D 펜이나 3D 프린팅 이런 부분들을 아이들이 이제 섬에서 섬 아이들도 많이 접해볼 수 있는 이런 기회들이 다양해지고 많아졌으면 좋겠고요.
3D 펜은 저희가 학생들과 이미 수업을 여러 번 여러 차례 해봤는데 3D 프린터에 대해서는 좀 아무래도 수업을 하기가 그 장비가 또 크기도 하고 저희가 그걸 갖고 있지 않는 부분이 있어서 좀 하기가 힘들었는데 오늘 특별하게 3D 프린터와 같이 체험을 하다 보니까 학생들이 그 3D 펜을 원리를 저 이해하는데 좀 도움이 많이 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활동을 직접 이렇게 눈으로 보면서 또 이해하니까 그 지난 수업에 대한 이해도 빠르고 더 즐거운 활동이 된 것 같습니다.